시민단체가 쌍용양회공업의 종합환경기업 선언은 실질적인 환경 개선 노력 없이 폐기물 처리 사업을 통해 이익을 추구하려는 꼼수에 불과하다고 규탄했습니다. 시민단체 소비자주권시민회의는 24일 서울 중구에 위치한 쌍용양회 사옥 앞에서 폐기물 원료를 사용한 시멘트의 성분 공개와 인체 유해성을 밝히고 소성로 대기오염물질 저감장치 설치 등에 나서라고 호소했습니다.
걸로 보여집니다. 네, 구호 하나 외치고 저희 기자회견문 대표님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는 정명채 소비자주권시민회의 공동대표를 포함한 각 인사들이 참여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고소율을 올린 만큼 환경 시행하라!
쌍용양회공업은 오는 25일 주주총회를 통해 쌍용 C&E로 사명을 변경하고 종합환경기업으로 태어날 것을 선언합니다. 쌍용 C&E는 앞으로 시멘트에 활용되는 유연탄의 사용 비중을 2030년까지 0으로 만들고 폐기물 재활용 처리장 등 환경 관련 사업에 뛰어들 예정입니다. 그러나 소비자주권시민회의는 유연탄 사용을 줄여나가겠다는 말은 그만큼 폐기물 사용을 늘리겠다는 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쌍용양회공업 관계자는 시멘트에 사용되는 폐기물은 오염물질 세척을 통해 충분히 사용 가능한 순환자원이라며 질소산화물 국내 배출 허용 기준도 270ppm에 부합한다고 밝혔으나 소비자주권시민회의는 270ppm은 2007년 1월 이전에 지어진 소성로 한정이라면서 쌍용양회공업이 소성로를 무리하게 개보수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 인체 유해 성분이 나오는 시멘트는 주거용이 아니라 산업용으로 써야 된다라는 주장을 계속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명확한 어떤 그런 환경 개선 노력 없이 친환경 이미지만 이렇게 부각시키는 사명 변경은 저희가 봤을 때는 어불성설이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지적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한편 쌍용양회공업이 최근 계획하고 있는 강원도 영월 폐기물 매립장 조성 사업도 인근 지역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쌍용양회 폐기물 매립장 반대 대책위원회는 오는 4월 9일 예정된 환경영향평가 공청회에서 쌍용양회공업 측의 반대 입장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